사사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 후 그는 소렉 골짜기의 한 여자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들릴라입니다. 아마 영화를 만들었다면 고대판 람보였을 것입니다. 삼손의 능력은 초인적입니다. 일당 열도 백도 아니고 일당 천의 유격전을 치러냅니다. 삼손은 순전히 제 힘으로 사사기에 나오는 마지막 사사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쫓을 때 그를 넘겨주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랬던 탓일까요? 그는 아무에게도 마음을 두지 못합니다. 그가 사사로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슨 일을 했는지는 단 한 줄도 기록이 없습니다. 삼손의 기록 대부분은 여성 편력입니다. 그는 외로움이 찾아올 때마다 여자를 찾아갑니다. 블레셋 지역을 계속 넘나든 것도 여자 때문입니다. 가사에서는 한 창녀와 밤을 보내다 체포될 뻔했습니다. 그는 도망 나오면서 굳게, 굳게 잠긴 성문 문짝과 기둥 빗장을 뽑아와 산 꼭대기에 세웁니다. 그는 또다시 소렉 골짜기에 사는 들릴라와 사랑에 빠집니다. 이름부터 어둡습니다. 들릴라는 요염하다는 뜻입니다. 그녀는 밤의 여인입니다. 블레셋은 다섯 도시의 연합국가입니다. 다섯 왕들이 들릴라를 엄청난 돈으로 매수합니다. 삼손이 어떻게 해서 힘을 쓰는지 그 한 가지만 알아다오. 첫사랑에 빠졌던 아내와의 일을 까마득히 잊은 것일까요? 문제를 냈던 수수께끼의 답이 어떻게 상대에게 알려졌는지를 설마 잊었겠습니까? 그는 들릴라에게 눈이 멀었습니다. 나중에 붙잡혀서 눈이 뽑혀 장님이 되지만 그는 이미 본다고 하나 볼 수 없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삼손은 사랑에 빠졌습니다. 삼손은 사랑에 빠지는 유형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는 사랑에 빠진 것이 아니라 외로움에 빠진 것입니다. 그 외로움을 술이나 도박으로 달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즘은 음란물이나 게임으로 달래는 사람들이 수도 없습니다. 남녀의 구별도 없어졌습니다. 재미삼아 한번 해보는 것이 화근입니다. 물고기는 한 번 입질로 낚싯바늘에 걸리고 사람은 한 번 유혹에 걸려들어 생명을 바칩니다. 혼자 있을 때 나는 무엇으로 시간을 보내는지가 내 영성입니다. 우리 머리 위로 무수한 낚싯바늘이 날아다닙니다.